안녕하세요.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쌍용자동차 차종별 출고 기간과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출고 기간은 그래도 현대 기아에 비해서는 어, 굉장히 빠른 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이 토레스만 토레스만 굉장히 지금 대기 기간이 오래 걸리고 있고, 아무래도 지금 어, 쌍용차의 거의 이제 주된 판매 어, 주력 차종이기 때문에 토레스만 이렇게 오래 걸린다고 봐주시면 되고, 빠른 출고를 원하시는 분들은 즉시 출고 재고 쪽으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쌍용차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들입니다. 요즘에는 뭐 취소차 재고들도 좀 있기 때문에 문의를 주시면 되고, 이번에 쌍용차가 어 이제 그 이름을 바꿨죠. 그리고 어 저희는 이렇게 전산상으로 어 모든 이제 그 제조사의 어 그 재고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뭐 기아도 있고 뭐 제네시스도 있고 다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 일단 쌍용차 어 가장 궁금해하실 것이 토레스이기 때문에 토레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토레스 즉시 출고 가능한 오늘자 재고고요. 이게 실시간으로 계속 변동되기 때문에 어 내일 다르고 오늘 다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 중에 원하시는 재고가 없어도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찾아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거를 보고 문의를 주셨을 때는 이 재고가 팔렸을 가능성도 있죠. 그러니까 어 그런 건 참고해서 봐주시고, 그리고 이제 이런 즉시 출고 재고들은 렌트나 리스로만 가능한 경우가 대부분이고, 이런 렌트나 리스는 장점, 장점이 뭐냐면 이런 캐피탈에서 렌트사에서 이렇게 구매를 대량으로 해놓기 때문에 할인이 조금 더 들어가 있거나 뭐 특판 할인이라든지 면세가 할인이 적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할부 구매를 하시려고 했던 분들도 렌트 리스 견적을 받아보고 어 똑같은 조건으로 받아보고 어 렌트 리스가 더 저렴해서 어 갈아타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견적 비교를 해보시고 원하시는 재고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비교 견적을 통해서 어 가장 저렴한 어 캐피탈로 안내를 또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어 최대한 견적까지 비교를 해드리고 어 빠른 출고 재고까지 찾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차종과 연락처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